안녕하세요. 대저랜드 운영자이자 복성공인 대표 김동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산 강서구 대저 1동에 위치해 있으며 약 461평의 토지 위에 건물 3개 동이 건축되어 있는 매매 물건입니다. 최근 부산 강서구 대저 1동으로 이전한 부산 농업기술센터 근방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보시다시피 농업기술센터가 이전함과 동시에 4차선 도로가 신설되어 접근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4차선이 이번에 신설된 도로이고 해당 도로에서 우측으로 코너를 돌면 직선거리 100m 이내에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신설된 해당 도로는 왕복 6차선 공항로에 직접 맞닿아 있어서 대형 차량 통행도 좋고요. 여기서 부산광역시 강서구청 정문까지 차량 2분 거리로 업무 보기에도 좋습니다. 다시 매물 위치로 돌아와서 앞마당과 건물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의 우측 건물동은 2016년에 사용 승인 받았으며 건축물 높이는 7.9m입니다. 경사진 곳은 일부 계획도로로 현재 4도이며 승용 차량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추후에 해당 도로 폭이 약 12에서 15m로 확장될 계획이 잡혀 있으니 미래 가치를 봐도 좋고요. 건물 측면에는 승용 차량을 주차하고 앞마당에 있는 출입문의 경우에는 물건 상하차를 위한 작업용 차량의 진출입 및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앞마당으로 쭉 들어와서 입구 쪽을 바라보고 촬영한 사진인데요. 건축물 외관 상태 양호해 보였고요. 지금은 소유자가 직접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로 전면 길이가 길어서 물건을 보관하거나 차량에서 물건을 상하차하기에도 좋아요. 건축물 용도는 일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이며 건축 면적은 약 76.23평입니다. 다음은 맞은편에 위치한 회색 계열의 건축물입니다. 동일한 필지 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소개해드리는 3개의 건물동과 토지를 한 번에 매매하는 조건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해당 건축물은 2005년에 사용 승인 받았으며 건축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수리점과 사무소입니다. 소개해드리는 건물동 중에서는 건축 연한이 가장 오래되었고 굳이 3개 동을 모두 사용할 필요가 없다면 과감하게 해당 건물은 철거 및 멸실하고 앞마당을 넓게 활용하거나 아니면 작은 사무동을 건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건물동은 첫 번째와 동일한 2016년에 사용 승인 받았으며 같은 시기에 건축되었기 때문에 건물의 내외장재가 동일합니다. 건축물 높이는 7.3m이고 면적은 60평이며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입니다. 앞마당의 안쪽에 위치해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독립된 건물동의 평수도 60평이라 직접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해당 건물동만 임대를 주어 임대 수익을 얻으셔도 됩니다.
대저 1동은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직접 사용 가능한 실사용자만 매수할 수 있지만 이렇게 독립된 건물동으로 구분되어 있는 경우에는 과반 미만의 평수라면 임대도 가능합니다. 복성공인은 토지거래 허가부터 매물의 활용 방안, 매수를 위한 은행 대출 연계까지 부동산 거래에 관련된 모든 분야의 정보와 필요시 전문 분야의 업체와 연계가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지 461평과 건물 3개 동을 포함한 총 매매 금액은 46억 1천만 원으로 평당 1천만 원으로 계산된 금액입니다. 현장 안내가 필요하거나 추가 문의가 있으시면 부담 없이 저에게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제가 있는 복성공인은 강서구청 맞은편 벨렘 사물카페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복성공인에 방문하실 경우에는 미리 전화 주셔야 편하신 시간대에 약속을 잡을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 오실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에 대저로 297 또는 대저 1동 2531-11번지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복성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정확한 주소는 부산 강서구 대저로 297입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